갤럭시버즈 삼 에프이 어항 꾸미기 시작. 알몬드잎, 바닥재, 먹이 준비 과정 공개. 하프문 베타를 위한 어항, 함께 꾸며봐요. 오 위입니다. 아름다운 베타 물고기를 위한 최적의 선택. 베타 알몬드잎 이십 장과 S 사이즈 이십 장, 총 사십 장의 풍성한 구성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환경을 만들어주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ISTA 캣피쉬 사료로 건강한 물고기를 키워보세요. 하프문 베타를 위한 최적의 선택. 삼십오 그램 한 개가 이천삼백육십 원에 제공됩니다. 튼튼하고 아름다운 물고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와이피컴퍼니 부드러운 베타 바닥재, 스카이블루 색상이 당신의 하프문 베타를 위한 멋진 선택이 될 거예요. 예쁜 수조를 완성하고 베타가 행복하게 헤엄치는 모습을 기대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하프문 베타를 위한 아늑한 보금자리, 베타플라워 베타꽃침대 십일 퍼센트 할인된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예쁜 블루 색상으로 베타의 편안한 잠자리를 책임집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일 위입니다. 활짝 핀 하프문 베타를 위한 특별한 혜택. 베타 알몬드잎 벌크형 C급 오십 그램 두 개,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.